파편으로 얻었어요. 그 뽑기. 마이, 마이, 마이. 오. 그라가스, 그라가스, 살, 오, 마이 풀뱀. 응? 뭐야, 집 갔다 와. 어? 죽어서 가네? 갑니다. 되나?
Hello.
제발, 이득 보고 싶다. 아! 아! 뚱뚱한 걸로 안 되네?
이게 무슨 소리야?
나이스. 오. 뭐요? 호흡이 왜 이렇게 잘 맞아? 간다!
Oh, hell no!
나이스! 내가 킬 안 먹었다. 개꿀. 역시 라이너가 먹어야 돼. 내가 먹는 줄 알고 겁먹었는데. 배치기 없어요? 아, 배치기 없어. 아이야! 아, 까비. 어, 나 딸리겠다. 뭐야?
Nope.
아, 이런, 이런.
Nope. What? What the fuck?
오! 와, 마이는 꼭 다이애나 죽고 나타나네.
And his name is John C.
뭐야? 와, 마이 top에 아직도 있어?
공포나 걸려라. 오, 뭐야. 나 죽었네? 나이스. 정령 먹은 거 깜빡하고 사 번 누를 뻔했네. 와드 박을. 자, 보 고속도로 가자. 아, 다이애나.
아?
전령을 지켜라. 어딜 들어와? 아이고, 이년. 전령아, 부탁한다. 억제기 깨줘. 그렇지. 들어오지 마. 가. 아이, 뻘궁 됐네? 오. 보스 왔다, 보스. 어, 뭐야. 좋아, 좋아.